안녕하세요. 룰루랄라입니다. 오늘은 사월 구일 자, 수요일 아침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걸이대 일 번 걸이대 모습입니다. 노숙을 시작을 하고 일 번부터 육 번 걸이대 쫙 돌았고, 그 다음에 틈새 선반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바퀴를 돌 차례인데 벌써 아이들 물이 살짝 빠지려고 합니다. 아니, 이제, 아, 진짜 이제 마-, 완연한 봄이구나 했는데 벌써 어떤 아이들은 물이 살짝 빠지는 그런 감도 느껴지네요. 오늘부터 저희 지역은 비 소식이 잡혀 있습니다. 비 소식이 잡혀 있어서 이번 비는 이제 조금 피하려고 합니다. 토요일 날 비를 듬뿍 맞췄기 때문에 요번 비는 텀이 너무 짧아서, 음, 텀이 너무 짧아서 이제 그 건너뛰려고 요렇게 여기 밖에 보이시면 여기 비닐 커버 지금 밖에 한 겹 덮어놨거든요. 비닐 커버를 지금 덮어놨고요. 요렇게 이제 비닐 커버 덮고 오늘 내리는 비, 내일 내리는 비 모두 피하려고 합니다. 오늘 내일 비, 비 소식이 있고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 날에도 비 소식이 계속 있어요. 그래서 주말 거는 이제 그때 가서 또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오늘 내일은 이렇게 자, 비닐 커버를 덮었습니다. 어, 저 아래에 지금 벚꽃이 이제 폈다가 막 지려고 해요. 지금 오, 요번 주, 요번 주가 음, 서울의 여의도 벚꽃축제 기간이기도 하고, 자, 이 지역도 군데군데 지금 벚꽃축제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비가 내려서, 지금 비가 내려서 축제의 기분이 잘 나려나 모르겠습니다. 비가 안 내려야, 어, 꽃을 마음껏 볼 수 있을 텐데 아이들이 피자마자 떨어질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일 번 걸이대인데 살짝 또 모습이 살짝 바뀌었답니다. 제가요, 와, 작년에 요거 키스미예요. 작년에 진짜 이 아이가 봄, 여름, 가을, 겨울 너무 예뻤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이 아이 제가 화면에 엄청 자주 보여드렸던 아이인데 가운데에서 얘가 성장기인지 가운데에서 엄청 초록빛이 볼록볼록 올라왔습니다. 자, 요렇게 요런 모습으로 작년이랑 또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해마다 보면은 다 똑같은 모습인 것 같지만 진짜 해마다 다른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자, 요렇게 요 아이도, 자, 요 아이도, 어, 레드벨벳 작년보다 정말 정말 더 예뻐졌어요. 요 아이는 올해가 아주 제일 리즈 시절인지 제일 예뻐졌고, 자, 여기 신입이들이 있는데요. 아, 요 아이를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 꺼냈습니다. 요거 촉수철화인데요. 자, 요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제가 그 소개 영상 했던 반얀에서 저도 너무 예뻐가지고 요 아이 한 포트 데리고 왔는데요. 이렇게 풍성하답니다. 하엽을 다 떼고 나니까 자, 목대가 이렇게 드러나 있고, 요 아이가 어울리는 화분을 찾다가 제가 이제 집에서 가지고 있는 화분 중에 요거 첼로 해미 화분이에요. 제가 요것도 어, 몇 달 전에 소개해드렸던 그런 어, 화분이었는데, 자, 요 화분에 요 아이가 너무 잘 어울려 가지고 요렇게 심었습니다. 요 화분 시리즈가 제가 그때 음, 소개해드리고 몇 개를 협찬을 받아서 키핑장에다가 아이를 심어다 데려놨거든요. 근데 요거는 집에서 이제 한번 키워서 이렇게 데리고 있으려고 키핑장에 못 보낼 것 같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한동안 제가 보면서 힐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칩수철화 너무 예쁘죠? 아, 빨갛고 여기는 지금 햇빛을 못 봐서 약간 초록빛이 더 많은데 그 여기를 앞으로 돌려놨어요. 제가 어디를 앞으로 할까, 이게 심을 때 앞에 센터를 어디를 잡을까 그것도 되게 중요한데, 아, 이쪽을 잡을까 어디를 잡을까 하다가 저는 아직 여기, 여기를 이렇게 잡았답니다. 자, 여기 너무 예쁘죠? 아, 예쁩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걸이대에서 이제 두고 보려고 이렇게 여기에다가 한 자리를 이렇게 비웠어요. 비워서 여기다 놔뒀고요. 그 옆에 있는 아이도 너무 예쁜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를 자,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새로운 신입입니다. 요 아이도 <laughs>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요 아이 옐로우 멜로우예요. 요 아이 좋아하는 아이인데 저희 집 아이가 얼굴 너무 작아가지고 아, 그, 이 아이의 그 진가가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거 보세요. 옐로우 멜로우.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게 얼굴이 정말 빵떡이처럼 엄청 커요. 그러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제가 소개 영상을 찍고 나서 요 아이도 하나 데리고 왔답니다. 요것도 마침 요 화분이 하나 비어 있었어요. 요거 꽃이다 공방 화분인데, 음, 요 아이 여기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요 아이도 목대가 있는 아이라 나중에 이제 목대가 드러나고 좀 더 이렇게 커지면은 호리병 같은 그런 화병 같은 아이, 그런 화분에다가 심어도 예쁠 것 같은데 지금은 얼굴이 너무 커서 자, 제가 가지고 있는 호리병도 없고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심었답니다. 너무 예쁘죠? 저는 요렇게 옐로우 멜로처럼 요런 형광빛 나는 요런 빛감, 은은한 요런 빛감도 너무 좋거든요. 자, 그래서 요 아이 요렇게 <laughs> 신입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제가 요즘에 특별히 따로 언박싱 영상을 안 찍은 것 같아요. 왜냐면 <laughs> 중간중간에 제가 이렇게 하나 둘씩 계속 집어오는 <laughs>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요즘에 어, 부끄러워서 어, 너무 언박싱 영상을, 영상만 계속 찍을 것 같아가지고 안 찍습니다. 제가 안 드리는 게 아니라요, 몰래 살짝씩 드린답니다. 살짝씩 드려서 어, 거리, 걸이대 중간중간에도 배치하지만 킵장도도 데리고 나가고 그래요.
아, 요 아이도 색감 너무 예쁘죠? 좀 요렇게 놀놀이 하면서 끝으로 살짝 물 들어오는 요런 빛감도 너무 좋고요. 자, 요렇게 저희 아이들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얼굴이 반듯하게 생긴 게 아니라 약간 몬스터같이 좀 삐뚤삐뚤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요 모습이 매력적이에요. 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크리머 금이라는 아이고, 아이고, 요 크림티가 백분이 뽀얀데 얼굴이 지금 삐딱해서 요거는 다시 심어줘야 되는데 맨날 제가 놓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여기 자리 바뀐 애가 하나 있는데요. 얘가 제가 지금 춥수철화, 요 춥수철화를 요 자리에다가, 요 자리에다가 이 옐로멜로랑 두 개를 갖다 놓고 나니까 자리가 너무 어정쩡하게 살짝 빈 거예요. 요만큼이. 요만큼이 비었는데 여기에 도저히 들어갈 아이들이 콩분밖에는 없어요. 근데 제가 콩분을 넣는 그 자리가 따로 있잖아요. 틈새 선반에. 그래가지고 어떤 아이가 들어갈까, 저희가 진짜 한 오 센티미터밖에 안 돼가지고 들어갈 화분이 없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자, 요런 화분, 예은분, 아, 예쁘죠? 에펠탑까지 생겼잖아요. 너무 예쁘죠? 요런 화분을 저기다 넣으면 쏙 들어간답니다. 그래서 걸이대 쓰시는 분들은 요렇게 테트리스를 잘해야 하나라도 더 내놓고 키우죠. 요런 화분, 저는 요런 걸 좋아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쏙 들어가게 놓는 거. 자, 요거는 제스타 이천 원짜리를 두 포트 사다가 합식을 한 아이랍니다. 요거는 이천 원짜리 두 포트에 풍성하게 예쁘죠. 자, 그래서 <laughs> 여기에다가 제가 요렇게, 자, 여기다가 요렇게 해서 쏙 넣었답니다. 위에는 풍성해도 밑에가 이렇게 얄쌍하게 들어가니까 딱 맞죠. 그래서 요렇게, 자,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언제 봐도 예쁜, 자, 레드 레오파드. 요 아이는 물 빠질 생각이 아직은 없네요. 레드 레오파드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 엘샤가 지금 아우 너무 쪼글쪼글한 모습이죠. 요 아이 봄에 이제 분갈이 해준다고 여기 한 이 년은 여기서 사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아, 이 아이 안 돼가지고 분갈이를 하려고 이제 뿌리를 거의 커팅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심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지금 자리를 완벽하게 못 잡았는지 너무 불쌍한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아이고 어떡하니 하고 이 아이를 꺼내다가 딱 들여다봤는데요. <gasps> 세상에 저기 목대 있죠. 목대는 되게 굵죠. 목대에 지금 아가들이 다글다글 막 붙었어요. 여기도 저 안쪽에도 저기 보이세요? 자, 요렇게 어머, 아가들을 내느냐고 얘가 더 지금 힘을 못 받고 있었나 봐요. 너무 예쁘죠? 아우, 예쁩니다. 얼굴이 작아도 이 아이가 지금 제가 꽤, 꽤 몇 년을 키워가지고 요렇게 예쁘게, 자, 자구까지, 자구까지 내느냐고 지금 힘내라 힘하고 있습니다. 자구들도 잘 올리고 이제 뿌리가 잘 내렸으면 좋겠어요. 여기 안에는 그래도 겉입장은 지금 이렇게 지금 불쌍한데 안에서는 짱짱하게 모습이 나오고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엘샤야 힘내라 <laughs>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그리고 음, 요 아이가 이 아이가 제가 서비스로 받았던 아이거든요. 근데 요번에 봄비에 아이고 이 아이가 엄청 예뻐졌더라고요. 핑크볼이라는 아이예요. 자, 핑크볼. 아, 진짜 이제 볼처럼 이렇게 말리네요. 아이가 동글동글하게 공처럼 지금 말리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자구들이 이렇게 많아요. 자구들을 진짜 잘 내는 아이인가 봐요. 너무 예쁘고, 요거는, 요 화분은, 자, 요거는 하니바람님께서 만드신 화분이에요. 하니바람님이 저한테 이렇게 만들어서 정말 감사하게도 음, 이렇게 선물로 주셨던 아이인데, 여기에서 이 아이가 처음에 받았을 때 다른 화분에 심었는데 거기서 정말 정말 그 자리를 잘 못 잡았거든요. 이 화분으로 옮기고 나서 아이가 엄청 예뻐지고 자리도 너무 잘 잡고 이렇게 올해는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자, 너무 예쁘죠? 이 아이가 핑크볼이었는데 핑크 색감으로 이렇게 볼, 볼처럼 동그랗게 지금 올리고 있네요. 아, 귀엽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들어가고, 이 아이도, 음, 이 아이도 제가 <laughs> 저번에 한 아이 또 단연에서 데리고 왔던 아이인데, 나르시스, 나르시스. 이 아이는 지나가다가 얼굴이 너무 예쁜 거예요. 켜켜이 쌓인 이 로제트가 너무 예쁘죠. 그래서 요것도, 이 아이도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음, 예뻐요. 손톱이 너무 귀엽고 앙증맞고, 여기 지금 하엽이 진 거 보니까 이 아이 이제 뿌리 잘 내린 것 같습니다. 요거 삼월달, 삼월 중순에 데리고 왔네요. 자, 이렇게. 아, 예쁘죠. 요것도 하니님, 자, 꽃담보처럼 생겼는데 굉장히 잘 만드셨어요. 이렇게. 자, 예쁜 음, 화분, 화분에 나르시스 자, 들어가고, 자, 그리고 여기는 캐롤이라는 아이예요. 캐롤. 저 솜털에, 포송포송한 솜털에 저 빨간 라인들 너무 예쁘죠? 자, 요거 미니마금, 화이트 미니마금. 이 아이는 얼굴이 지금 작은데요. 얼굴이 좀 빵 커졌으면 좋겠어요. 확실히 얼굴이 빵 커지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요렇게 해서 아이들 있습니다. 아, 이 아이는 진짜 저하고 오래 살았던 아이예요. 요즘은 없어요. 옛날 다육이에요. 얘가, 음, 얘 이름이 뭐였냐면 트라몬타나, 트라몬타나, 목대를 올리는 아이거든요. 목대로 자라는 아이인데, 어머, 요 아이도 목대에서 지금 저기 보니까 어머, 목대에서 지금 자구가 막 올라오려고 하는 게 막 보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요 아이도 분지도 했네요. 저희 일 번 걸이대, 일 번 걸이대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이제 리바이벌로 보여드립니다. 자, 비가, 음, 봄비가 아이들한테는 너무 좋지만, 어, 계속 연거푸 맞히는 거는 별로 안 좋으니까요. 자, 요렇게 저처럼, 음, 비, 그 아이들 상태 보시면서 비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날마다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